고등학생이 담배 피우다 걸렸는데 학부모 반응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예요. 얼마 전 학교 밖에서 전자담배를 피우고 있는 저희 학교 학생 두 명을 발견했죠. 지나갈까 하다가 순간 교직인인 제가 그럴 수 없어서 학생들을 위해 학부모님께 통보하고 징계 절차에 들어갔죠. 그런데 돌아온 건 감사가 아니었어요. 한 학부모가 교무실로 들이닥치더니
내가 피라고 허락했는데 네가 뭔데 왜 문제를 삼어? 학교를 아주 쑥대밭으로 만들겠어.
고래고래 개소리를 질러대더라고요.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죠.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학생들의 흡연 장면을 촬영하였다는 이유로 저를 아동학대와 초상권 침해로 고소하겠다라고 협박했습니다. 저는 학생들을 지키려 했을 뿐인데 어느새 범죄자 취급을 받고 있었죠. 이게 정말 교직의 현실입니까? 솔직히 말해서 너무나 억울합니다. 학생의 권리만큼 교사의 권리도 지켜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와, 정말 충격적이네요. 학생 흡연을 막으려던 교사가 오히려 가해자로 몰리는 상황이라니요. 교사의 정당한 지도를 학대라고 부르는 순간 교육의 기본 질서가 무너져 버리는 거 아닐까요? 저는 반드시 학생의 권리와 교사의 권리가 균형 있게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사가 학생을 지도하다가 이런 대접까지 받는 게 정말 맞는 걸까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나요? 댓글로 썰 접수해주세요. 구독하면 매일 레전드 썰 풀어드립니다.